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9월 8일 목요일 오후 5시 23분을 지나고 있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로 어제도 메인프레임 8.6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오늘 약 9% 정도 슈팅이 나왔고 오늘 바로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저희 정보방 운영 방식은 업비트에 있는 모든 종목들의 차트를 분석한 후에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며 비중 조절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매수를 했을 때 급락이 나오더라도 걱정할 필요 없이 평단가를 낮춰주면서 더 많은 물량을 모아간다는 매매 전략으로 추천 나간 종목들은 무조건 차익 실현을 해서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물려있는 종목 진단이나 본인이 사고 싶은 종목이 있는데 진입 가격이나 앞으로 전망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 주시거나 위에 번호로 문자 1 숫자 남겨주시면 오픈 링크로 1대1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고, 일주일만 이용해 보시면 혼자 매매하실 때와는 차원이 다른 수익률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자, 이어서 메탈코인 차트를 보시면 제가 박스권 하단은 승률이 굉장히 높은 타점이다, 물려도 좋으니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메탈 최근 바닥 가격 1540원 라인 위에서 다시 반등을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1780원에서 저항을 받고 있지만 이런 차트 움직임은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바닥에 왔을 때 잡으면 무조건 수익 내는 거 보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진입하셔도 열려있는 수익 구간 반등 물량만 먹고 나와도 20에서 30%는 챙기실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시장 상황이 받쳐주면서 박스권 상단 2200원 위로 안착을 해준다면 다음 매물대까지 슈팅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서 물량 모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영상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문자 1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진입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지금 가격이 너무 올라가서 리스크가 존재하니 타점을 기다리시거나 다른 종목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매매하시다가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애매하게 수익 보고 나오시지 말고 빠르게 참여하셔서 메탈 같은 종목들 좋은 가격에 매수하시고 원금 회복, 계좌 양전까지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달 큰 이벤트로는 미국 CPI 발표와 FOMC 연설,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고강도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로 가닥이 잡혀가는 시점에서 이번 악재는 이미 차트에 선반영되어 있다는 관점으로 올 하반기는 정말 상승 랠리가 다시 시작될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에서 이런 종목들 잡아두시면 그 누구보다 유리한 가격에서 매수한 거기 때문에 너무 오래 고민하시다가 기회 놓치시지 말고 지금부터 저랑 같이 못해도 200에서 300% 수익 챙겨갈 종목들 바닥에서부터 모아가시면서 남들은 겨우 원금 회복이나 10%, 20% 이렇게 챙겨나갈 때 우리는 돈 복사해서 남부럽지 않게 인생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남들이 욕하고 비난할 때 들어가서 웃고 떠들고 있을 때 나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